여기는 인천항 여객터미널이라는 곳입니다. 오늘 저는 백아도라는 곳에 갈 거예요. 예전에 덕적도라는 곳을 간 적이 있는데 거기를 들렀다가 거기에서 또 두 시간이 걸려서 가야 하는 굉장히 먼 섬입니다. 여기가 그 캠핑의 성지 굴업도를 들렀다가 가는 배여가지고 이렇게 캠핑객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제가 오늘 가려는 이 섬에 민박집이 여러 개가 있는데 오늘 저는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가서 일박 이일을 좀 보내고 올 생각입니다. 이게 오늘 제가 구매한 표고요. 왕복에 한 칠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여기서 표 사다가 이제 알게 된 사실인데 평일날에 이제 좀 짧게 갔다 오게 되면은 칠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무려 이만 원에, 이만 천오백 원에 왕복으로 갔다 오게 됐습니다. 와, 근데 화장실이 진짜 깨끗하다. 제가 탔던 여객선 중에 화장실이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. 물은, 물은 잘 안 나오네요. 여긴 나오나? 여기도 안 나오네. 오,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여객실이고, 아이고 사람이 좀 많네. <laughs> 풀방입니다. <laughs> 풀방이네. 아, 오늘 평일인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저기 앞에 보이는 섬은 오징어 게임 촬영지인데 저기는 무인도라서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섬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한번 나중에 기회 되면 꼭 가보고 싶긴 합니다. 뭐 백패킹 하러 가시는 분들 엄청 많은 것 같고 이 정도면은 주말에 발 디딜 틈이 없겠는데 진짜로? 거의 다 이제 굴업도에서 내리시는 것 같고 백아도에 가는 사람은 <laughs> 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그 해변 민박 네. 아, 이, 이, 이거 맞아요? 타면 돼요? 마을에 공영버스라고 하긴 뭐한데 이런 버스를 운영을 하시는데 그 제가 예약한 민박집 그 남편분께서 이거를 운영을 하신다고 합니다. 이렇게 배 들어오는 시간에만 운영을 하시나 봐요. 감사합니다. 아, 날씨 좋다. 아, 알겠습니다. 오, 여긴가 보다. 안녕하세요.
혼자?
네, 오늘 예약했어요.
어서 오세요.
여기요?
네.
네. 오, 대박. 방 너무 좋은데? 혹시 점심 먹을 수 있어요?
어제 괜찮다 그랬잖아.
제가요?
네.
그런 말 안 했는데.
내가 점심 저기 하니까는 식사는
우리 아니야? 우리가 그랬는데.
전 그런 얘기 안 했는데. 그런 얘기.
우리랑 라면 먹어요, 그럼. 라면 많이 가졌어요.
<laughs>
아, 뭘 준비해요? 같이 먹어요. 우리도 먹어야 돼. 햇반도 있고 하니까.
살짝, 살짝 착각하신 것 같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. 라면 같이 드시자고 하셔가지고 제가 먹을 것 같은 거 아무것도 안 가져왔거든요. 섬에서 먹을 생각으로.
방 생김새는 요렇습니다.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섬에 민박이 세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군데로 제일 가까운 데, 선착장에서 제일 가까운 데로 골라서 왔습니다. 침구류는 이런 식으로 바닥에 펴서 잘 수 있게 돼 있고, 제일 기대되는 냉장고는 뭐 물 들어있네요. 아, 근데 화장, 화장실이 분리형인가 봐요. 화장실은 따로 있나 봐. 와, <laughs> 안 하고 아니에요?
응, 안 하고.
안 하고랑, 와, 우럭 진짜 크다. 우럭이 왜 이렇게 커요?
우렁이니까 크지.
<laughs> 아, 요 앞에서 잡히는 건 다 그냥 별로 안 클 텐데. 이게 상어 아니에요?
응.
<laughs> 상어도 잡혀요? <laughs>
이 고수라는 거 있잖아. 고수 냄새.
네, 알아요. 고수 냄새?
음, 그, 음, 맛 자체는 그렇지 않은데, 그 내- 냄새 자체가 그게 안, 안 나더라고요, 보면.
그런 거하고 맛이 비슷해요? 네. 어... 이거는 아마 장어를 말려가지고 드리려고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고, 이거는 농어지 않을까 싶은데, 뒤에는 이렇게 텃밭, 텃밭에서 뭐 이것저것 기르시는 것 같아요. 꽃도 있고, 뭔가 진짜 조용하고 분위기가 너무 좋다. 진짜로 너무 고요해가지고 숨이 막히는 그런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? 화장실은 이런 것 같습니다. 공용 화장실이고 샤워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. 아, 진짜 잘 먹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문화가 아주, 네, 얼른.
맛있겠다.
이게 그 가운데라.
이게 한국의 정이죠. 이런 정 문화가 별로 없어요.
네, 맞습니다.
진짜 우리나라만 있지.
감사합니다.
어.
<laughs> 제가 꼭 우럭 잡아가지고 은혜를 갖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래야지.
잘 먹었습니다. 어, 딱히 관광 명소라고 할 건 없는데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 이제 발전소 마을이라고 있더라고요. 여기 섬이 마을이 크게 두 개인데 저쪽이 발전소 마을, 여기가 보건소 마을입니다. 여기 보건소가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약간 이름이 그 포켓몬 게임의 마을 이름같이 그렇게 지으신 것 같은데 아무튼 재밌습니다. 보건소 마을과 발전소 마을. 야, 흑염소다. 오, 오라고 진짜 온다. 또 호박 껍데기 그런 거 먹는구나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와, 진짜 마을이 이렇게 평화로울 수가 있나? 그리고 첫인상이 마을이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. 정리가 잘 돼 있고 쓰레기도 거의 뭐 안 보이는 것 같고. 여, 여기 흑염소들은 사람만 보면 슬슬슬슬 피하네. 와, 그게 좀, 좀 더러운데 보여드려도 되나? 약간, 오, 생각보다 되게 딱딱하네. 딱딱해요. 아무 냄새나. 아, 이제 똥냄새가 아니라 지금 누가 음스, 음스 같은 거, 음스, 음스, 음스 버려놔가지고, 아, 씨. 갑자기 그 냄새가 확 밀려와가지고 겹쳤네. 아. 섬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암벽 지형으로 쭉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 같고요. 와, 얼마 안 걸어온 것 같은데 엄청 걸어왔네. 저기 끝에서부터 지금 걸어온 거거든요.
여기가 발전소 마을? 생각보다 조금 실망인데? 뭐 분볼 이런 건 없네. 뭐 코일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저기 보이는 저게 발전소 같고요. 끝에가 뭐가 있을까 궁금해가지고 와봤는데 여기는 헬기 착륙장인 것 같고 뭐 더 없는 것 같은데? 하산! <laughs> 내려가 볼게요. 한 시간 걸려서 온 거 치고는 뭐 딱히 볼 게 없긴 했는데 그래도 풍경도 좋고 볼만했습니다. 좋았어요. 일단 잠깐 휴식. <laughs> 그 여기 앞에 선착장에서 우럭이 좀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채비 좀 하고 있습니다. 아이 귀여워. 안녕. 아이고. 아. 낚시는 아까 전에 배 내렸던 그 선착장에서 할 거거든요. 원래 이렇게 섬에 오셨을 때 포인트 모르시면은 선착장에서 던지시면은 꽤 높은 확률로 잡을 수가 있어요. 야, 여기 그냥 물에 잠겨버리는구나. 물이 엄청 들어오네요. 이렇게 던져주고 바닥 찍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풀어줍니다. 바닥에 싹 닿을, 다, 다, 닿아야 되는데 이, 이게 물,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계속 풀릴 것 같은데. 오케이 오케이 대충 하고 그 다음에 살살살살 감아주기만 하면 됩니다. 야, 이거 물이 들어와가지고 일단 일단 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물이 이렇게 들어올 줄 몰랐네. 와, 물이 너무 무섭게 들어와가지고 이따가 물 좀 빠지면 나, 저녁에 다시 나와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너 인상 조금 험악하다, 험악해. 응? 만지면 때릴까봐 못 만지겠네. 너 이렇게 귀여운 척 하다가 순식간에 양아치 짓 할 거지. 응? 이거는 폐가인가? 왜 이렇게 나무 판자로 덮어놨을까요? 제가 아까 전에 산책하다가도 오다가다 이제 이런 빈집 같은 걸 꽤 많이 봤거든요. 이게 뭐 지금이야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을지 모르겠는데 한 이삼십 년만 지나면 여기도 진짜 다 텅텅 빈 그런 섬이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좀 있습니다. 아이 귀여워. <laughs> 쉬, 가만 가만. 너 왜 이렇게 흥분했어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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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이렇게 흥분했어 임마? 야, 너 너무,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거 너 나보고 너무 흥분했구나. <laughs> 야, 너 좀 부담스럽다 야. 어? 들어와가지고 한숨 잤거든요. 방금 이제 밥 먹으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가가지고 한번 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로 들어가면 돼요?
야, 일로 들어와요.
아, 실례하겠습니다. 와, <laughs> 미쳤다.
오늘 금요일 같다.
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우럭이고 얘는
이거는 상어야, 상어.
상어요.
응.
와, 귀한 거를.
응, 상어 들어봐요.
<laughs> 네, 처음 먹어보네. 잘 먹겠습니다.
어, 네.
와, 이게 상어고기구나. 제가 이런 건 상어고기 회는 처음 먹어보는데 아까 전에 제가 되게 궁금해했었는데 그래가지고 상어회 주신 것 같아요. 와, 대박이다. 얘는 약간 뼈까지 같이 있는 새꼬시 느낌으로 먹는 그런 건가 봐요.
이게 육질이 엄청 단단하고 막 비린 냄새나 특유의 향 같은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. 약간 좀 무맛이라고 해야 되나? 시원한 맛? 시원하고 단단한 맛에 먹- 먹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, 근데 맛을 떠나서 이런 거는 정말 먹어볼 기회가 없는 건데, 음, 우럭 한 마리를 그냥 통으로 보니까 약간 반건조 해가지고 조리하신 것 같아요. 음, 예전에 우럭 잡아다가 반건조 해가지고 먹은 적 있는데, 음, 그 맛 납니다. 그 쫀득쫀득하고 이 흰살 생선들은 이렇게 반건조 시켜가지고 먹으면 이제 두 배로 맛있거든요. 얘는 난생 처음 보는 음식인데? 얘도 생선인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얘 뭐냐? 게를 몇 마리를 <laughs> 넣어주셨는지. 와, 작은 게긴 한데 한 세 마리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. 역시 가을 꽃게라 그런지 엄청 단 것 같아요. 사모님이 진짜 음식 솜씨가 좋으신 것 같아요. 아쉬운 거는 술 한 잔 가져올 걸. 잘 먹었습니다.
네.
진짜 맛있었어요.
맛있었어요?
깜짝 놀랄 정도로 정말로. 하, 우럭을 잡으러 한번 가볼까요? 잡으셨어요?
한, 한 마리, 요거 조그만 거 한 마리.
네.
옛날에는 이거 놔줬었거든요. 되게 많이 잡히고.
아, 어딨어?
하나는 꽤 커요, 우럭.
이쪽이, 이쪽이 좀 잘 나와요? 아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히트! 아, 그냥 금지체장. <laughs> 딱 그 정도. 반갑다, 야, 어? 어, 됐다. 일단 우럭을 잡긴 잡았는데, 에, 금지체장 겨우 넘길 것 같은데? 일단, 일단 너 들어가 있어, 임마. 오늘 우럭 타작 한번 해보자. 우럭 타작. 아씨, 숏 바이트. 아, 히트! 아, 신경 쓴다. 아, 히트. <laughs> 야, 우럭 받치네, 진짜. <laughs> 어, 얘 좀 커요. <laughs> 와, 너 실하구나, 임마. 어? 얘는 확실히 금지체장 넘었죠. 야, 이거 flag 세우면 안 됐는데 우럭 받치라고 하자마자 또 안 나오네요. 지금 한 삼십 분째 못 잡고 있거든요. 가만히 있어. 어, 형. 아! 아, 진짜.
보내줄게. 잘 가고. 얘 한 마리는 좀 크거든요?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서 얘는 가져가겠습니다. 아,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<laughs> 생각보다 안 나오네요. 아이고, 한참 걸었네. 일단은 복귀. 저기 식사 아직 안 하셨죠?
예, 이제 먹으려고요.
이거 제가 드릴 테니까 이것도 같이 드세요. 아, 진짜로 저 아까 저녁 먹어가지고 애매해가지고요. 이거 요거 가져가세요. 드세요. 더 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
아, 예. 그죠?
네, 안 나와요.
아,
그래가지고 한 마리 작은 거는 그냥 놔주고 이거 드세요.
아, 나셨어요?
네네.
아유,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니에요.
못 잡았어?
<laughs> 잡았는데 두 마리 잡고 한 마리는 작아서 놔주고 한 마리는 그냥 저쪽 드리고.
응. 응.
마, 그쵸?
나올 때는 잘 나오는데 안 나올 때는 안 나와.
많이 나온다는 소문 듣고 왔는데.
그럼, 그럼.
<laughs> 아, 그러면 샤워를 한번 해볼까요? 오, 보일러도 있고 좋은데요? 수압도 빵빵하고, 어우, 물 엄청 뜨거운데? 요새 육지에 있는 민박집도 그냥 대충 막 해놓고 시설 안 좋은 데 많은데 여기는 진짜 거의 낙도인데도 엄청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아, 좋다. 야, 행복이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, 진짜로. 그렇지. 아, 근데 티비가 이건 살짝 에러네. 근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, 이 정도면은. 아, 오늘 낫소라는 날이구나. 제 최애 프로그램입니다. 낫솔만큼 재밌는데, 재밌는 프로그램이 또 없어요. 아, 좋은 아침이네요. 이런 시골의 섬마을에서 일어난 아침은 언제나 기분 좋은 것 같아요, 진짜로. 아, 어제 두 마리밖에 못 잡은 게 좀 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 잠깐 짬락? 한 1시간 정도? 오늘은 물 색깔도 좋은 게 용왕님이 물고기 한 마리 줄 것 같은데. 얘는 꺽지 아닌가? 꺽지가 바다에도 있나? 아, 잘 가. 아, 너 혼나! 어? 아까 걔 아니야? 쭉 걸어가서 어제 걸어왔던 데 있잖아요. 저쪽 가면은 저기도 우럭 잘 나온다고 하는데 또 왔다 갔다만 두 시간이어가지고 걸어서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아침밥을 좀 먹고 그거 먹고 좀 생각해보는 걸로. 몇 마리 잡고 다 풀어주고 왔어요. 큰 게 안 나오네. 어제는 그래도 조금 손바닥보다 큰 게 좀 나왔는데 안 나와요. 잘 먹겠습니다.
네. 아침이라 회를 들을래나 안 들으면 그냥 둬요.
아, 잘 먹겠습니다. 근데 상어고기 이게 되게 맛있더라고요. 식감도 되게 희한하고 그래서 처음 먹어봤는데.
음, 귀한 거지 이거는.
아, 그니까요. 아, 진짜 맛있.
잡히질 않으니까 요 껍데기는 여기다 넣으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네.
조개탕인 것 같고. 아, 엄청 시원하다. 음.
이십이 일 날도 또 저기
아, 배부르다. 다 못 먹겠습니다. 양이 너무 많아요. 아침이라서 다 못 먹겠어.
아우, 이 머리가 추웠는데?
잘 먹었습니다.
네. 가서 하나라도 잡아봐요.
아, 그래 볼게요. <laughs> 와, 물이 저기까지 빠지는구나.
저기요, 뭐야, 아직 멀었어.
아, 그래요?
그럼.
야, 서해는 서해네 진짜로.
저, 저 섬 있잖아, 저기.
네네네.
어?
네.
거기 가까이 빠져.
저기까지 빠져요?
어. 물 빠지는 데 있잖아, 저, 저쪽으로.
네. 네네네.
거기서, 어, 어, 그쪽.
이쪽 방향. 네네. 아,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, 한번.
사장님이 여기 멀다고 데려다 주셔가지고 차로 편하게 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갑오징어 좀 나온다고 해가지고 한번 던져볼까 하거든요. 한 마리 나와줄 것 같기도 하고. 안 나오나? <laughs> 한 마리 나와줄 것 같은데 안 나와주네. 한 한 시간 했는데 안 나와주네요. 이제 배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저도 짐 좀 정리하고 나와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돌아가 보겠습니다. 조용하고 좋네요. 아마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. 뭐 한마디 종합평을 해보자면 솔직히 섬 자체는 막 그렇게 볼 거는 없는 곳이긴 한데 이 민박집에서 지냈던 경험과 그리고 그 식사, 이거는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잘 놀다 갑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배 타면 또 네 시간 또 배 타고 가야 되거든요. 네 시간 안 걸릴라나 집 갈 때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